안녕하세요. 마을햇님이에요. 방학 동안 새학기를 준비하면서 세상에 하나뿐인 자를 만들어 봤어요. 나의 별자리를 넣어서 더 특별한 나만의 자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오늘은 쁘띠 자몰드로 작업했어요. 자몰드를 쓰면 레진으로 자를 만들 수가 있어요. 여기 보면 눈금까지 섬세하게 표현돼 있어서 진짜 자로 활용할 수 있어요. 몰드가 조금 휘어 있을 수 있어서 평평한 받침대에 붙여줄 거예요. 뒷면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받침대에 딱 붙여주세요. 저는 양면 테이프 대신에 테이프를 한 바퀴 감아서 붙여줬어요. 이제 레진으로 우주를 만들어줄 거예요. 보통 몰드 작업에서는 물점도를 많이 사용하지만 오늘은 고점도를 사용했어요. 고점도를 써야지 그라데이션의 정도를 조절하기가 훨씬 편하기 때문이에요. 핑크랑 바이올렛을 섞고 블루랑 블랙을 섞어서 색상을 만들어줬어요. 이제 몰드 군데군데에 색상을 변화시켜주면서 올려주세요. 고점도를 사용했기 때문에 레진이 퍼지지 않고 뭉쳐있어요. 그래서 색을 바꿔가면서 천천히 작업할 수 있어요. 만약에 물점도를 사용했다면 레진이 바로 퍼져버려서 작업하기 좀 힘들었을 거예요. 색을 그라데이션 할 때는 경계선에 글리터를 뿌려놓고 섞어주세요. 그러면 그라데이션을 더 자연스럽게 보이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글리터를 뿌리고 꼬지로 섞고 하는 과정을 전체적으로 다 해주세요. 각 색상에 맞는 글리터를 가득 넣어서 섞어주세요. 경화시키고 나면 경화 과정에서 레진이 수축되면서 살짝 휠 수 있어요. 열이 식기 전에 평평한 곳에 꾹 눌러서 식혀줬어요. 완전히 식고 나서 모양이 잡히면 몰드를 분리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레진으로 자가 만들어졌어요.
저는 여기에 꾸미기를 해서 세상에 하나뿐인 자로 만들어줄 거예요. 하트 모양대로 레진을 바르고 군번줄을 둘러줬어요. 군번줄을 일단 올려놓고 핀셋으로 자리를 천천히 잡아주세요. 가운데에 별자리 파츠를 올려줬어요. 올라갈 위치를 먼저 확인하고 레진을 묻혀서 올려주세요. 그리고 스톤을 부분 부분 묻혀서 반짝임을 더해줬어요. 주변에 스톤하고 은볼로 작은 별들을 표현해서 꾸며줬어요. 날개 프레임의 고리 부분을 겹쳐서 레진을 올리고 경화시켜서 자에 붙여주세요. 우주 컨셉이라 그런지 원래 몰드에 있는 리본보다 이 날개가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럼 이렇게 별을 담은 나만의 자가 완성됐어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